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여러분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어, 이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저희의 미아 파밀리아와 함께하고 있는 미오프라텔로 안에 있는
뭐, 뭐라고? 귀가 왜 빨개지셨어요?
아, 네. 언제나 마음속에 함께 있다는 거지. 그거 니네 아니?
저 일 번, 일 번 넘버 제목 말씀하신 거죠?
아, 어.
아,
어, 아닌 거, 아, 아니, 아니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내 안에 미아 파밀리아, 미오 프라텔로, 아폴로니아까지 다 있어. 너네 아폴로니아 아니?
어, 그 전설로만 들어, 들어봤던 그 공연 알죠, 알죠.
어, 그렇지. 그렇지. 전설의, 전설의 공연이지. 자, 아무튼 저희 미오 프라텔로에 나오는 넘버를 함께 부르실 텐데요. 여러분들 어, 마음이 동하신다면 함께 따라 불러주셨, 따라 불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만두가 나오는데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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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베가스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Are you ready?
I'm ready!
Are you ready? <laughs> 감사합니다. 오케이, 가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예! 자, 여기입니다.
같이 만두를
자, 준비 자세.
준, 준, 준비.
쫙 피세요. 쫙.
만두 하면
셋, 넷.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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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반짝 반짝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kid.
자, 한 번 더 흔들어 볼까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카지노. 여러분들 마지막 마지막 넘버거든요. 여러분들 한번 소리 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소리 질러! 맘마미아. 널 위해 죽겠다는 뭔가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Dio Dio 내가 죽고 살고 이 세상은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러주지
나의 형제
나는 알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네.
네.
너네 오늘 마지막 공연이야?
저희 둘은 네, 그렇다고.
어, 진짜요?
네. 정들었는데.
아, 그렇구나. 네.
잘, 잘 지내요.
자, 그동안 그럼 같이 한 소감 한마디씩 들어볼까요?
아, 소감이요.
네. 성현 배우와 함께한
어, 처음 만난 그 순간부터 느꼈습니다. 저 친구는 나랑 비슷한 결이라는 것을. <laughs> 그래서 무대 위에서 항상 이렇게 같이 연기하는 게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또 무대 밖에서도 이제 만나면서 이런저런 <laughs> 수다를 떨면서 오늘도 그랬지만 어, 아주 좋은 기억으로 남아서 아, 또 뭐 빠른 시일 내에 뭔가 공연에서 만났으면 하네요.
네. 어, 성현 배우님은요?
어, 저도 우리가 무슨 결일까요?
우리요? 뭐 모르겠어요. 저는 좀 그렇게 느꼈습니다.
아, 근데 저도 진짜 뭐라고 딱 말로 형용할 수는 없는데 뭔가 어 나랑 같은 비슷하게 잘 맞겠다 뭔가 그런 생각을 형을 처음 본 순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형 되게 그리고 잘생겼잖아요. 처음 봤을 때.
아니 너도.
아, 형이 아,
아니, 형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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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어.
그래서 네, 너무 좋았고 형이랑 근데 재밌는 얘기도 진짜 많이 하고 진짜 같이 재밌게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만의 또 어떤 나탈리아와 루치아노의 <laughs> 러브라인을 만드는 것도 재밌었고 또 재밌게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우리 또 곧 만나요 형.
또 만나야죠.
네. 일단 전화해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어, <laughs> 그 이런 얘기를 주고받는 거 보니까 이제로 저희 진짜로 저희가 끝날 때가 돼가고 있는 것 같긴 하네요.
네. 맞아요.
네. 아무튼 이렇게 성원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남은 뭐 미오프라텔로는 계속 진행이 되지만 남은 이 주 동안도 <laughs> 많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 갑자기 무대 인사를 하게 됐는데 네.
많이 남았어요.
네, 너무 좋은데요.
네. 갑자기 아까 너네가 슬픈 얘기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잖아요.
아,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도 동생들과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고요.
아,
너네가 이제 나를 계속 존중해주는 그런 모습이 앞으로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요.
갈까?
좋아요.
Are you ready?
I'm ready. I'm ready.
오케이. Are you ready? Are you ready가 나왔어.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오케이, 가자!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아, 정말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오늘 주말 맞죠? 오늘 주말 맞지?
주말 잘, 보- 잘 보내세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즐거운 주말, 행복한 주말.
정말 감사합니다. 음, 행복했습니다.